미국 육아 잡지 페어런츠는 아이가 다섯 살이 되기 전에 적어도 정직, 정의, 결정, 배려, 사랑이라는 다섯 가지 삶의 가치는 반드시 가르쳐 놓아야 한다고 말합니다. 첫째, 정직에 관해 부모는 아이 앞에서 거짓말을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나 꼭 거짓말을 하지 않더라도 말해야 할 것을 숨기는 것도 정직을 방해하는 것입니다. 가령 이거 아빠한테 말하면 안 되라던가 전화가 걸려오면 엄마 없다고 해라고 말하는 것 등입니다. 또 하나의 정직을 방해하는 것은 지나친 엄격성입니다. 부모가 지나치게 엄격하면 아이들은 사고를 저지르고 무서워서 거짓말을 하게 됩니다. 잘못을 하더라도 야단치기보다는 함께 풀어나가도록 한다면 아이는 거짓말을 하지 않을 것입니다. 둘째, 정의에 관해 아이들이 놀다가 친구에게 피해를 입혔을 경우 반드시 사과와 복구, 보상을 가르쳐야 합니다. 셋째, 결정에 관해 아이들이 잘못 결정하는 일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아직 어리기 때문입니다. 이때 잘못 결정했다고 야단을 치면 다음에 무언가를 결정해야 될 때 당연히 망설이고 겁이 나서 주저하게 됩니다. 잘못 판단해서 했더라도 야단치지 말고 다시 되돌리거나 더 나은 방향으로 갈 수 있는 방법을 함께 연구해야만이 아이가 올바른 결정을 할 수 있게 됩니다. 넷째, 배려에 관해 사회가 개인주의적 성향이 강해지면서 상대를 배려하는 마음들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그러나 사람은 누구나 약한 면을 가지고 있고 그것들은 서로 배려해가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따라서 배려에는 부모의 솔선수범이 필요합니다. 가령 연말에 자선 냄비 같은 것을 보면 그냥 지나치지 말고 자선을 베푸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또한 자선으로 그치지 말고 그것이 어려운 사람들을 위해 쓰여진다는 것도 반드시 가르쳐야 합니다. 가능하면 아이로 하여금 직접 기부를 하게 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마지막 사랑에 관해 사람들은 아이들은 사랑을 가르치지 않아도 저절로 배울 거라고 생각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일면 맞는 말이기도 하지만 부모가 모델이 되면 아이들은 훨씬 더 많은 사랑을 살아가면서 하게 될 것입니다. 따라서 먼저 부모가 사랑하는 모습을 보여야 합니다. 부부끼리 자주 포옹하는 모습을 보이는 것이 좋습니다. 또한 아이에게도 많은 포옹을 해주고 사랑한다는 말을 지속적으로 해주어야 합니다. 중요한 것은 단순히 말로서만 끝낼 것이 아니라 독특한 방법으로 사랑을 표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도시락 안에 살짝 사랑한다는 쪽지를 남겨두기도 하고 포스트잇을 이용해 칫솔에 사랑해라는 글을 써서 붙여두면 아이는 사랑의 가치를 깨닫게 될 것입니다.